오메, 오늘은 이름부터 특별한 섬을 소개해볼란다. 완도에 있는 생일도여라.
배 타고 한 삼십 분만 가면 서성항에 도착하자마자 커다란 케이크 모형이 반겨주고 수령 삼백 년이 넘은 생일송이 우뚝 서있다 함께 느릿느릿 오가는 배들이 한 폭 그림 같아 불어라.
이 섬 이름이 원래는 산일도, 산이도라 불렸는디 주민들 성품이 아기같이 어질다고 해서 생일도라 불리게 됐다 하네.
그래서 그런가 생일날 찾아온 사람한테는 왕복 배싸기 공짜요. 거기다 건미역 일 킬로그램까지 챙겨준다니께 이보다 더 특별할 수 있겠냐잉.
섬 중앙에 백운산이 솟아있은께 산행도 참말로 맛나불어.
산길 따라 오르다 보면 신라시대에 세워졌다는 학서암이 나오고 느티나무 고목에 매달린 풍경이 바람 불 때마다 은은한 음악처럼 울려 퍼지제.
그 소리 들으멍 반짝이는 바다를 내려다보면 참말로 마음이 편안해진다.
정상에 오르면 평일도랑 신지도 멀리 상왕봉까지 한눈에 들어오고 내려와서는 금곡해수욕장이랑 용출 몽돌해변까지 즐길 수 있은게 산도 보고 바다도 보고 힐링 제대로 되는 섬이 바로 생일도여라.
생일날 생일도 오면 공짜요. 이 말이 딱 맞지.